속보입니다. 오늘 오후 강변북로에서 집중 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유족분이시죠? 어머님 차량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두 시간 전.
지금 회의 중이야. 나중에 전화할게.
삼십 분 후 떠올리는 휴대폰 소리.
엄마, 진짜 바쁘다니까 퇴근하고 전화할게.
삼십 년 전.
여보, 뭐가 바빠서 그렇게나 빨리 갔어? 나 이제 서른둘인데 우리 삼남매 혼자 키울 수 있을까? 너무 두렵고 걱정이 돼.
이십 년 전 첫째 아들 대학 합격 발표 날.
우리 민수 서울대 갔구나. 아빠 없이 자랐는데도 이렇게 잘 커줘서 고마워.
마지막 음성 메시지가 들리는데
오늘 병원 갔다가 시장에서 너가 좋아하는 갈비 샀어. 주말에 와서 먹고 가. 보고 싶다. 민수야, 엄마가 사랑한다. 수지랑 현준이도.
엄마가 최대한 핸들을 돌려 피하려 하지만 마지막 순간.
미안하다, 애들아. 엄마가 더 같이 있어주지 못해서. 너희들 건강해야 해.